4월 다섯 번째 주 RTX 3060 게이밍 노트북 할인 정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들은 한 세대 전 CPU를 탑재했지만 가격 할인폭이 커서 지금 구매해도 가성비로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들입니다. 델의 G15 모델은 보급형 게이밍 라인이지만 뛰어난 성능과 제품 완성도로 사용자 후기가 좋은 제품이죠. 현재 윈도우 포함 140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해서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기가바이트에서 가성비로 작정하고 만든 듯한 A7 모델입니다. 17.3인치 대화면의 밝기와 색재현율도 준수한 편이며 RTX 3060의 TGP 또한 130W로 게이밍 성능이 상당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SSD 1TB 모델 기준 현재 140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HP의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인 빅터스는 다소 낮은 TGP가 아쉽긴 하지만 준수한 디스플레이 스펙과 SD카드 슬롯 등으로 동영상 편집용으로도 사용하기 괜찮은 제품입니다.